인도 온다. 지, 이제 가야 돼. 던져요.
던집니다.
네.
오우씨! 와.
어어.
와, 이게 세네요? 옥상 가서 때려야
아유, 옥상은 올라갈 수가 없는데?
뭔가 연기는 나요, 지금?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우와.
와, 이거 맞네.
저희 둘 다 쓰러졌어요, 옥상에. <laughs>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디 있죠? 수류탄 뭐 없죠, 여러분들.
네, 수류탄 갖고 있는 게 없어요.
저도 없어요.
에이. 총은 뭐예요?
저는 페로 있어요.
저,
어, 페로면 되겠다. 그리고
저 엠비려.
어, 엠빌이 되겠네. 잡아요. 아까 거기가 좋아요, 딱.
어, 근데 연기는 나요?
어, 여기.
쉴드가 없어가지고 붕대도 없고.
네.
아, 쉴드가 뽀개졌네.
네. 오, 많이 와요, 사람들?
사람들이?
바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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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요, 기계.
내려, 이려, 내려.
일단 총알이 없어. 페로랑 저걸로 잡아줘야 돼.
네.
저거 먹어요. 한 다 썼어요.
와, 씨, 두 발씩 쏘는 건 그런데. 한 번만 더 살려주시면.
어디 계시죠?
일 층에 있어요. 계단.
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엠빌 웹방만 쏘면 잡힐 텐데.
네.
네, 그
다리 쏘면 돼, 다리. 다리 관절.
아, 네.
다리 관절 말. 오! 와우, 잠깐만.
와. 와.
이리 들어와요.
네?
한 명씩 쏴갖고 하면 되겠다. 죽음의 들어오면 그죠? 두 명씩 들어갈 필요 없.
와, 씨.
두 명씩 들어갈 필요는 없겠다.
<laughs>
어디서 쏘는 거예요?
저 계단 아까 닌님 있, 있으셨던 처음 작업했던
올라와요. 한 명씩 해, 한 명씩. 다 죽으면 안 되니까 우리. 안전한 곳에 두 명 있고 한 명씩 들어가서 하면 돼. 엠빌로 팡팡팡 쏘면 될 것 같아.
어, 밖에 홍넷이랑 맞네요?
괜찮아. 지금 자리 좋거든? 사람만 안 오면 돼 우리. 저거 잡아갖고 피 채우면 될 것 같고. 전 총알이 없어요. 경량 총알 있으신 분 있으면 경량 총알.
경량 일곱, 열일곱 발.
총알이 없다.
같이 쏘지 마요. 같이. 같이 쏘면 안 돼. 누우려면 한 명만 누워. 엠비는 아 엠비를 걷다 쓰면 안 되지. 아 엠비를 걷다 쓰지 마요. 엠비를 봄바디어에 써야지. 저거 이제 먹으면 이따 먹으면 돼.
어! <laughs>
살리고 해요, 살리고. 전 탄이 없어. 올라오세요 계속. 제가 살릴게요. 예. 저건나요 저거?
네, 있는 건 다 잡았어요.
갈게요.
쉴드 채우고 해요. 쉴드 채우고 지금 때리지 마요.
그 쉴드 완전히 망가져갖고
여기 저 아니
쉴드가 없네.
채워지지가 않아요.
요거 요거 먹으면 되잖아요. 애들 애들을 먹으면 되잖아.
잠시만요. 네.
아니, 쉴드가 완전히 깨졌다고요.
아 우리
<laughs>
내구도.
삼 분밖에 안 남았어 근데. 잠깐만요.
어우, 잠깐만요.
구시가지로 내려가야 된다. 탈출해야 됩니다. 에이 뭐 탈출해야겠다. 우리 탈출해야 돼요 지금. 어. 이제 탈출해야 돼요 우리.
네.
<laughs> 잘 가시죠.
시간이 없어.
네.
탈출해야 돼. 한 번 남았어. 아쉽다 이거. 쉽게 잡을 수 있는 건데. 까비. 아깝다 그죠?
밑에 포탑 있는 것 같은데요? 붕대 있으신 분 나눔.
근데는 없어요.
<laughs> 다들 피가 이러시구나.
그래도 없어서.
제로님,
네네.
요거, 요거라도 하나 채우세요.
어, 감사합니다.
반 개라도.
<laughs> 오우, 씨, 뭐야, 이거. 오, 잠깐만요. 됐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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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네, 달리시죠.
뒤도 보지 마. 뒤도 돌아보지 마.
와, 뭐야, 이거.
우와! 어.
일단 안으로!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이 분? 아, 저 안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됐어요.
오우. 재밌구만. 재미지구만.
<laughs> 이 맵에 저희밖에 없겠죠?
어, 로사광장까지.
어, 로켓티어 조심. 로켓티어.
네.
갑니다. 일단 빨리 달려야 돼. 시간 없어.
아, 예.
와, 재밌네. <laughs> 이 맛에 하는 거지. 얼른 오세요. 와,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조심. 걸리면 다 죽는 거야, 우리.
바로 계단 내려가서 불러놓을게요.
네. 아, 계단 여기구나.
어, 뭐야, 여기 잠겼잖아. <laughs>
잠겼다고요? 아, 잠깐만.
아니, 여기 잠겼어요. <laughs> 여기, 여기 잠겼어요, 잠겼어요.
파란색으로 가야 돼, 파란색으로. 으이씨.
아, 나 죽었어. 예. 우리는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이번 생은 끝난 건가요?
그러니까요, 사십 초 남았어요.
아, 시간을 못 봤어, 근데. 우리 거기서 너무 오래 끌긴 했.
저희 스팀 도전 과제는 할 수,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아니, 여기 또 왜 잠겨있어?
<laughs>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파란핑.
그러니까요. 아. 오, 뭐가 날라오네요?
에, 이거 이제 맞고 우린 죽어야 돼.
이제
아.
마지막 날이 돼서.
안 돼!
와.
아! <laughs> 안 돼! 제가 앞에서 기절실 테니까 뒤에 돌아가요. 그래갖고 쏘면 돼.
그럼 가까이 좀 붙을까요?
가까이 붙는 게 나아요, 저거.
네.
잠깐만요. 준비를 하고.
얘네부터
아, 쟤부터 잡을까요? 아, 걸렸다. 뭐야?
쟤는 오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어우!
근데 문제는 쟤는 오질 않아. 근데 아직
맞아요.
저거 쏴놓으면은 제가 신호해가지고 와 날라갑니다.
네. 뭐, 뭐, 뭐 날라와요?
들어갈게요. 제가 갈게요.
어.
거기 어글 잡혔으니까 제가 들어갑니다.
와우!
여러분들
어허! 몇 발, 몇 발 써요? 다섯 발인가?
일단 저 안 걸렸으니까 제가 갈게요. 일단
넵. 어, 먹었, 먹었네요? 던질게요.
한 번 더 갑니다. 던질 것도 던지세요. 어? 끝난 건가? 터졌네. 끝났어요.
터졌어요? 오.
끝났어 끝났어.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어, 얘, 얘부터 잡게. 얘 신간 수류탄이 좋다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다리를 다 수색할 수 있구나.
네, 하나씩 뭐 이래. 하나씩 수색하면 됩니다. 이거 좀 나와줘라.
맛있는 게 없는데?
뭐, 맛있는 게 딱히. <laughs>
이게 부품 하다 보면 나올걸요?
아크 모션 코어.
어, 맛이 없다. 어, 나왔다. 전지 하나.
아크 고강도 철. 어차피 해치 가실 거잖아요. 그러면 올리브 줍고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어, 그래도 이게 부품도 주고.
뭐 에픽이 하나도 안 나오나요?
제가 먹었어요, 하나.
아.
아, 그래요?
봄바디어 하나.
하나 나오는 거예요?
그런, 그런 게
<laughs> 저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저거 <laughs> 저거
나한테 그걸 물어보면 안 되지. <laughs> 하나 나올 수도 있죠 뭐. 하나라도 나온 게 어딥니까? 네.
이거 뭔가 살구도 안 보이네요.
봄바디어 잡으러 가죠. 우리 일로 오세요.
네.
애들이 많으니까 제가 뒤로 돌아갈 테니까요. 애들 잡고 있어요. 그럼 봄바디어가 이쪽을 때릴 거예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로 들어가요. 일단 아셨죠?
네.
제가 갈게요. 방 잡을 것 같으니까.
밑에 있을게요.
네. 그냥 때려도 되겠다. 와, 죽었다 저. 얘 불타거든요. 금방 죽을 거야 아마. 그냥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렇지, 끝났다.
수류탄 던지는 중. 끝났다.
끝났어요, 끝났어. 애들만 잡아요, 얘네들만. 지금 얘 지금 수류탄 여섯 개 먹었어 지금 나한테.
맞고
저, 저도 한 두 개, 두세 개 던져서.
저도 하나 정도 던졌습니다.
예.
나이스 나이스. 과연 아이템이 나왔을까요?
나와요. 이건 무조건 나와야지.
어, 하나 나왔군.
그렇지, 나왔죠? 아리예.
하나 더 나왔다.
봄바디어 전지.
나이스.
필요하시나요?
응? 글쎄요.
네.
이제 다 필요해요.
왜 저 나중에 강화할 때.
와, 범위 나 세 개 먹었어.
어허, 나이스.
나이스.
응. 이제 다 털려.
무장해제 뭐야 이거?
일단 일단 다 이에스씨 눌러야 되는데.
어, 이거 다시 가져갈 수 있구나. 트래거 수류탄 안 터졌으면. 뭐 내가 던진 거 안 터진 거야 다? 그러면? 그렇다면 안 터졌다는 얘기네? 두 개가?
아니? 어, 그래도 잘 잡혔네요.
어, 다 먹은 거 같은데?
저도 이에스씨 꾸준히 누르는 중. 진짜 다 먹은 것 같은데.
사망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쵸?
다 막았어요.
진짜 다 먹은 것 같죠? 나이스.
올리브? 올리브 드세요. 올리브. 여기 올리브 있다.
어어.
일단 거기서 저기 옥상에서 때려줘요.
네.
그리고 내려가요. 저는 여기 그냥 붙어버릴게요. 바로
네. 어디 갔노?
있어요. 봄바디어 때려주고 조심하세요.
아,
바로 쏘니까.
때렸어요.
음. 계속 날라왔고. 어, 있어요? 아.
어씨, 바로 돌아보네. 바로 돌아보네. 오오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바로 가버렸어. 울프팩에 터지는 걸 못 봤어. 바로가 돼버렸어.
나이스.
이제 오세요. 바로 수색할게요.
하나 주고. 네. 네, 드십시오.
네.
울프팩 너무 세. 오케이, 봄바디야. 이거 먹고 바로 탈출할게요.
네.
좋습니다.
애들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
음흠.
봄바디어 정, 아, 여기 있어요.
음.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오케이, 나왔다. 완벽하구만.
굿, 굿. 봄바디어 전기는 별로 없으시나요?
뭐 하나 더? 하나 나눠, 나눠줘야겠고.
나이스.
두 개만 있으면 돼. 어, 봄바디어 전지 떨궜는데.
다 눌렀네.
네, 어요.
아마 온 것 같다.
아이씨.
아이고.
어, 들켰어요?
아, 이때 장전이라고?
역시 안 맞았어.
터졌어요.
여기로 갈게요.
네. 다 먹었으면 탈출해보시죠.
십 분.
근데 아까 이쪽에 총소리 났지? 해치 쪽으로.
네네.
그래야 돼.
근데 아까 총소리랑 같이 시체도 사망자도 올라왔었어가지고.
아하.
혹시 근데 힐템 없으신가요?
어? 템이요?
네. 아이고 내가 어 그랬네. 예, 바닥에.
었어요.
Uh, a shield recharger. Over here.
그리고 전지 있죠? 봄바디어 전지.
네. 여기 쉴드 뒤에.
쉴드요? 저 쉴? 어이.
안, 안 치우고 계셔가지고 없는 거 아니에요?
음, 괜찮아요.
아, 여기.
저쪽 가지 마요. 우리는 저기로 갈 거예요.
음.
네.
여기 있다.
그리고 이거 드릴게요. 저 전지 필요하지 않아요?
저요?
그죠? 예.
어, 지금 인벤토리가 없어 가지고 <laughs> 창이
어, 오백 원짜리.
네?
없어서.
봄바디어 안 잡아서. 아, 이거 잠깐만.
아이고, 들켰다.
걸렸어요.
저것부터 저것부터. 이거 들어오는 거 깼어요?
아이고.
다행이다.
조심해야 됩니다. 애들 올 수도 있어요.
예, 그거 보고 있어요.
빠르게 갈게요. 그리고 제가 전지 드릴게요. 전지 일단 안 먹었었죠. 별 필요가 없어서 두 개 드려야 돼요.
어, 네.
어, 이거 챙겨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시죠?
먹었어.
여기 앞으로 왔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
음흠.
어, 사람! 그치?
죽어 있네요. 뭐 있나요?
어, 죽어 있는 것이지. 별거 없으면 바로바로 들어가.
어? 오백, 오백 경험치.
아, 별거
응, 나이, 나이스.
오백 경험치만 먹고.
애들 안 왔나 보네요. 머리에서 총소리 난다.
다행이다. 바로 들어갑니다.
네.
네.
가자이! 스페란자로 돌아가기! 바로 탈출.
Hey, look at this. Uh, they ain't ducks. Come on. Apollo ain't paying enough for this. Uh, that's why I was asking for a minigun.